안녕하세요, 여러분. 부천성인문해학교 늘오름반 사회 수업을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은 69쪽 경제 문제와 경제체제에서 두 번째 시간 경제 문제의 해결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학습 목표 보겠습니다. 여러분도 큰 소리로 읽어보세요. 첫째, 경제체제가 무엇인지 설명할 수 있다. 경제체제가 무엇인지 알아보기로 하고요. 두 번째, 시장경제체제와 계획경제체제를 설명할 수 있다. 네, 그러면 경제체제는 이렇게 두 가지로 나누어지는데 시장경제체제가 무엇이며 계획경제체제는 어떤 것인지 한번 알아보기로 하겠습니다. 그러면 생각 열기. 작년에 고구마 값이 좋았으니 올해도 고구마를 심어야겠군. 근데 모든 농부가 다 이렇게 생각하면 올해 고구마 엄청 많이 심겠죠. 그러면 고구마가 너무 많으면 고구마 값이 어떻게 될까요? 작년만큼 좋을까요? 폭락을 할 수도 있겠죠. 그래서 어떤 정보가 있어야 되겠는데 관측 정보를 보시고 품목별 재배 면적을 조절해 보세요. 이렇게 알려주는 곳이 있어요. 그래서 이 관측 정보를 중심으로 내가 올해 고구마 생산량을 얼마로 할 것인가, 고구마를 얼마나 심을 것인가를 정하면 너무 폭락하는 일이 없겠죠. 그래서 경제 주체 간에 이렇게 협력을 해줍니다. 이런 자료를 주는 거죠. 그러면 경제 문제는 어떻게 해결할까요? 어떻게 해결할까? 경제 문제를 해결하는 방법이 다르죠. 그 다른 점이 어떤 것인지 알아보겠습니다. 네, 경제체제. 경제체제가 무엇인지 알아보자고 했어요. 사회는 한정된 자원을 효율적으로 활용하기 위해서 우리가 사용하는 자원은 한정되어 있죠. 무궁무진 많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이것을 알뜰하게 잘 사용해야 되는데 그것을 효율적으로 활용한다고 할 수 있겠죠. 효율적으로 활용하기 위해 무엇을 생산할 것인지, 얼마나 생산할 것인지, 그리고 어떻게 생산하고 누구에게 분배할 것인가 라는 기본적인 경제 문제를 해결해야 한다. 무엇을 생산할 것인가? 생산물을 정하는 거고, 얼마나 생산할 것인가? 생산량을 정하는 거죠. 그리고 어떻게 생산할 것인가? 생산 방법, 누구에게 분배할 것인가? 까지 이런 경제 문제를 해결해야 하는데, 기본적인 경제 문제를 해결하는 방법이나 제도를 경제체제라고 합니다. 어떤 방법, 어떤 제도를 사용하는가에 따라서 경제체제는 나눠지는데요. 경제체제는 크게 시장경제체제와 계획경제체제로 나뉠 수 있습니다. 우리는 시장경제체제를 기본으로 하죠. 자유를 중시하는 민주주의 국가에서는 시장경제체제를 기본으로 하고, 북한처럼 국가에서 주도적으로 국가의 계획에 의해서 움직이는 경제체제는 계획경제체제를 기본으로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시장경제체제, 우리가 채택하고 있는 시장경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시장경제체제란 시장에서 개인 간의 자유로운 거래를 하여 기본적인 경제 문제를 해결하는 경제체제이다. 개인의 자유를 중시하는 거죠. 경제활동에서. 그래서 사유재산 제도가 있어요. 내가 번 돈은 내가 가질 수 있다. 개인의 재산을 인정해주는 제도, 사유재산 제도와 경제적 자유를 보장해서 각각의 경제 주체들은 자기 책임하에 자유롭게 이익을 추구할 수 있다. 그 다음, 일단 소비자가 많이 찾는 상품은 시장에서 가격이 올라간다. 사람들이 많이 찾는 물건은 당연히 가격이 올라가겠죠. 그래서 수요자죠. 물건을 찾는 사람. 수요자가 많을수록, 수요가 많을수록 가격은 당연히 올라가겠죠. 가격이 올라가면 기업은 소비자의 욕구를 파악해서 생산부를 정하고 생산량을 정하고 결정해서 이윤을 높일 수 있는 생산 방법도 찾게 되겠죠. 생산비가 적게 들어가는 생산 방법을 찾아야 이윤을 높일 수 있기 때문에, 그래서 이윤을 높일 수 있는 생산 방법까지도 찾습니다. 이렇게 시장의 가격에 따라서 자유롭게 경쟁하면서 경제 문제를 해결하는 것이 시장 경제 체제죠. 그런데 문제점도 있습니다. 모든 경제 주체가 자신의 이익을 우선하다 보니 독과점이 생기고, 독과점 경쟁이죠. 담합이 생깁니다. 독과점이라는 것은 어떤 한 회사가 한 회사에서만 그 물건을 만들어내요. 그럼 회사가 하나밖에 없으니 그 회사에서 정하는 가격이 그냥 소비자 가격이 되겠죠. 그러면 너무 이윤을 추구하기 위해서 너무 높은 가격을 정하면 사람들이 잘 살 수가 없겠죠. 그래서 그런 문제, 가격이 너무 올라가는 그런 문제가 있고, 담합은 그 어떤 물건을 만드는 회사가 한 2개에서 3개 정도밖에 안 돼요. 회사가. 그러면 이 회사들이 모여서 가격을 올리자고 서로 짜고 할 수도 있어요. 이것을 담합이라고 하죠. 그러면 물건값이 올라가서 우리 서민들에게는 피해가 되겠죠. 그래서 공익이 훼손되거나 빈부격차가 심해지는 문제가 발생한다. 돈이 많은 사람은 사겠지만 비싼 거, 그 다음에 일반 서민들은 사용하기가 어렵겠죠. 그래서 빈부격차가 일어날 수 있습니다. 시장경제체제는 이런 장점과 단점이 있다는 것을 알 수 있겠죠. 그 다음에 계획경제체제입니다. 국가에서 통제하는 경제. 북한과 같은, 북한에서는 계획경제체제를 채택하고 있죠. 계획경제체제는 기본적인 경제 문제를 국가가 계획을 하고 국가가 통제를 합니다. 그렇게 해서 해결을 해요. 계획경제체제는 개인의 이익 추구는 공익을 해칠 우려가 있다고 생각해서 생산수단을 개인이 가질 수 없게 하죠. 생산수단을 개인이 가질 수 없고 국가나 공공단체가 소유한다. 모든 경제활동에 대해서 결정을 내리는 것도 국가이다. 국가에서 모든 걸 결정을 해요. 정부가 생산량도 정하고 소비량도 결정을 하면 국가 전체의 생산과 소비가 균형을 이룰 수 있다고 생각을 하는 거죠. 그러나 단점이 있죠. 국가가 생산을 통제하고 통제해서 관리가 쉽고 분배의 평등을 추구한다는 장점도 있지만 개인의 재산 소유와 창의성을 인정하지 않아서 노동자의 근로의욕이 저하되죠. 일할 마음이 안 생기는 거죠. 아무리 열심히 일해도 내 것은 없기 때문에. 그래서 열심히 일하려고 안 하겠죠. 힘들게. 그래서 근로의욕이 저하됩니다. 그래서 생산성도 떨어지겠죠. 근로자가 열심히 일을 하지 않으니 생산성도 떨어진다. 결과적으로 계획경제는 지금 실패했다고 보고 있는데요. 물론 장점과 단점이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나라 경제체제는 어떤가? 우리나라는 시장경제체제를 기반으로 해요.
시장경제체제, 보통 자유가 있는 민주주의 국가에서 채택하는 경제체제죠. 그래서 우리도 민주주의 국가이고 개인의 자유가 있기 때문에 시장경제체제를 기반으로 합니다. 개인은 누구나 자유롭게 경제활동을 할 수 있다. 하지만 기업들이 지나치게 이익을 추구하고 불공정 거래로 피해를 주면 정부가 나서죠. 법과 제도를 만들어서 통제를 합니다. 그래서 경제에 관여하게 된다. 이것을 혼합경제체제라고 하는데요. 시장경제체제 기본에다가 정부가 관여를 하는 거예요. 그러면 정부가 독점을 금지하거나 혼자서 어떤 물건을 한 회사에서만 만들어낸다. 그럼 그건 독점이죠. 이것을 금지하거나 그다음에 소득 재분배 정책, 여러 사람에게 골고루 나누어지도록 하는, 소득이 골고루 나누어지도록 하는 정책을 쓰기도 하고, 그리고 정부에서 사업을 하거나 정부 사업이나 국영기업들이 있죠. 나라에서 운영하는 기업, 이런 것이 이런 경제활동에 적극적으로 개입을 해서 시장경제의 부작용, 안 좋은 점을 억제하고 경제의 안정적 성장을 유도한다. 이것이 우리나라는 혼합경제체제라고 합니다. 그러면 생각 다지기 문제 72쪽입니다. 다음 글을 읽고 빈칸에 알맞은 말을 써봅시다. 사회는 한정된 자원을 효율적으로 활용하기 위해 무엇을, 어떤 물건을 얼마나, 생산량이죠. 어떻게, 생산 방법입니다. 어떻게 생산하고 누구에게 분배할 것인가 라는 기본적인 경제 문제를 해결해야 한다. 기본적인 경제 문제를 해결하는 방법이나 제도를 뭐라고 하나요? 경제 체제라고 하죠. 그 다음 그러면 경제체제는 이렇게 기본적으로는 사실은 두 가지로 나누는데 조금 혼합된 것까지 하면 세 가지로 나눌 수 있겠죠. 그러면 2번 경제체제의 종류와 그 내용을 바르게 연결해 봅시다. 오른쪽부터 먼저 읽어보겠습니다. 기본적인 경제 문제를 국가의 계획과 통제에 따라 해결하는 경제체제. 국가가 계획하고 통제한다. 계획경제체제죠. 그 다음 시장에서 개인 간의 자유로운 거래로 경제 문제를 해결하는 경제체제, 시장경제체제입니다. 그럼 밑에는 시장 경제를 기본으로 하면서 정부가 개입을 하죠. 정부가 일정 부분 경제에 관여하는 경제체제, 이것을 혼합경제체제라고 합니다. 시장 경제체제에다가 일정 부분 정부의 관여가 있는 그런 경제를 혼합경제체제라고 한다. 그래서 우리나라가 여기에 해당하죠. 우리나라. 그러면 73쪽에 정리한 것을 한번 보겠습니다. 앞에서 배운 내용. 첫째, 자원이 한정된 자원의 희소성 때문에 가지고 싶은 것 중에서 일부만 선택해야 하는 경제 문제에 부딪히게 된다. 자원은 무궁무진 많지 않다고 했어요. 한정돼 있죠. 그럼 한정된 자원이 작기 때문에, 정해져 있기 때문에 우리는 항상 선택할 수 없어서 일부만을 선택해야 되죠. 그래서 선택해야 하는 그런 경제 문제에 부딪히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물건을 살 때 항상 고민을 하죠. 내가 가진 돈으로 어떤 물건을 살 것인가. 그런 선택의 문제에 부딪히게 된다. 자원이 한정돼 있기 때문이에요. 자원의 희소성 때문이죠. 두 번째, 우리가 일상생활에서 겪는 기본적인 경제 문제는 무엇을 얼마나 생산할 것인가, 어떻게 생산할 것인가, 생산된 재화와 서비스를 누구에게 분배할 것인가, 이것을 가장 기본적인 경제 문제라고 합니다. 3. 선택으로 얻게 되는 이익이 기회 비용보다, 우리 앞에서 기회 비용 배웠죠? 내가 무엇을 하려고 했는데 다른 걸 선택하기 위해서 버리게 되는 게 있죠. 버리게 되는 일, 포기하는 일, 포기하는 일의 값어치를 기회 비용이라고 해요. 그러면 내가 선택하는 비용이 기회 비용보다 많을 때 우리는 합리적 선택이라고 할 수 있겠죠. 버리는, 포기하는 비용보다 많아야 되겠죠. 그래서 우리가 선택으로 얻게 되는 이익이 포기하는 비용을 기회비용이라고 하는데 포기하는 비용보다 커야죠. 선택하는 비용이. 그래서 이것을 우리는 합리적 선택을 했다고 한다. 4번 기본적인 경제 문제를 해결하는 방법이나 제도를 경제체제라고 한다.
경제체제를 크게는 두 가지로 나누죠. 시장경제체제와 계획경제체제로 나뉜다. 근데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시장경제를 기본으로 하는데 여기에서 약간의 정부 관여가 있어서 혼합경제체제라고 했어요. 6번 우리나라는 시장경제체제와 계획경제체제의 장단점을 혼합해서 유지하고 있다. 네, 이렇게 해서 오늘은 경제체제에 대해서 공부하였습니다. 여러분 오늘 수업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